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 자, 10월 31일 토요일입니다. 제주 중계경주 UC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경주수가 하나가 줄어서요. 1경주, 2경주, 3경주, 네, 총 3개 경주가 중계경주에 편성이 돼 있고요. 자, 그 가운데서 이제 3경주죠. 네, 한라마 1등급 경주 1700m. 자, 제가 고경주가 좀 인기마 중에 한 마리가 좀 상당히 불안한 조교 상태고, 또 비인기마 중에 한 마리 좀 상태가 올라와 있는 마필이 한 마리가 숨어있는 경주인데, 토요일 같은 경우는 3경주, 네, 3경주가 메인급, 네, 승부처다 미리 공지를 해드리면서, 네, 토요일 UCC 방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일 1경주부터 바로 한번 시작을 하죠. 자, 토요일 1경주 한라마 2등급 1000m, 네, 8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2등급 1000m, 2등급에서 상당히 좀 오랜만에 1000m 경주를 뛰는데요. 이러다 또 이제 2등급 뭐 900m도 뭐 뛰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좀 들기도 하는데, 자, 요거 <clears throat> 한라마 2등급 경주 좀 레벨 자체가 좀 많이 올라와 있고 레이스가 좀 센 그런 편성인데, 자, 그 가운데에서 자, 2번마 특급전사라는 마필, 뭐 가장 좋게 안정적인 충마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요 마필, 일단 선두력과 뒷심을 두루두루 갖춘 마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1000m가 아니라 1200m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예, 특급전사한테 오히려 더 좋지 않았을까. 저는 그럴 정도로 이 새벽 조교 때 지구력 보강에 아주 공을 많이 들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뭐 지구력 보강은 충분히 돼 있다. 자, 이제 뭐 초반 자리 잡기 싸움인데, 뭐 이제 안쪽에 있는 1번마 창시자라든가 뭐 4번마 미라클, 뭐 요런 마필들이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해요. 사실 이 선행 경합, 이 자리 잡는 데에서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은, 근데 기본적인 스타트 능력과 선행력, 선두력, 여기서는 특급 전사가 그나마 좀 앞서고 있지 않느냐. 일단 지구력 보강은 충분히 됐어요. 제가 볼 때는 새벽 조교를 통해서 지구력이 완전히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마 특급 전사는 뭐 안정적인 충마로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앞선에 좀 빠르게 나갈 수 있는 마필, 자, 1번마 창시자라는 마필, 일단 뭐 1000m 단거리이기 때문에 일단 뭐 앞에 일단 나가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창시자 직전 경주 때도 제가 좀 강하게 말씀을 드렸던 그런 마필인데, 선행을 나갔다가 허무하게 주저앉았어요. 지난 직전 경주 때. 그래서 상당히 제가 좀 의아하게 봤던 그런 마필인데, 지난번 경주 1400m 좀 거리가 좀 이번보다는 400m 더 길었던 경주였기 때문에 뭐 오히려 1번 창시자가 또 선행을 나가서 앞장을 깐다 그러면은 충분히 1번 창시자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7번마 용천수.
일단 뭐 새벽 중에도 좋게 본 마필들만 제가 골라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7번 용천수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때 조금 자리를 못 잡고 외곽 주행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은, 자, 이 마필도 충분히 뭐 선두력과 뒷심 두루두루 갖춘 마필이고 새벽 조교 때 큰 이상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마 특급전사, 자, 이 마필은 뭐 제가 안정적인 출마로 아주 조교가 잘 돼 있어요. 이번에 지구력 보강을 확실하게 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출마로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1번마 창시자, 7번마 용천수 딱 3두 정도로 압축을 해드리고요. 일단 뭐 조교가 조금 안 좋다, 여기서 뭐 확실하게 좀 조교 때 안 좋았던 마필은 좀 안 팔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별로 큰 의미는 없어요, 사실. 근데 3번마 황제으뜸이라는 마필, 이게 마무리 조교 때 한번 변영호 조교사가 직조하면서 강하게 한번 밀어보는데 이 주행 거부하더라고요, 마필이. 예, 주행을 좀 거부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뭐 3번 황제으뜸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안 팔린 마필이지만 일단 조교 때 확실하게 좀 눈에 거슬리는 마필, 3번 황제으뜸 요 마필까지 언급을 다 설명을 드리면서 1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내가 이거를 왜 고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느냐면요, 곳곳에 지금 숨어있는 복병마들이 많아요. 자, 대표적으로 10번마 흑폭풍 같은 경우 앞선 두 번의 경주 철저하게 김홍건 기수가 승부를 안 했던 마필입니다. 이 마필. 약간 추입성 마필인데 특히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제가 예시장에서 마필이 정말 좋았어요. 정말. 4경주 분명히 중배당 고배당 이상을 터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흑폭풍의 막판 역주가 통해서 한복판을 두고 나갑니다. 안쪽에는 1번과 한복판에는 10번마, 바깥쪽으로 다시 2번, 8번.
네, 토요일에도 2경주입니다. 제주마 1110m. 자, 10마리 마필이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요번 경주는 뭐 어느 정도 간에, 어느 정도 인기마들 간에 접전 경주 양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7번마 한라영산. 제가 직전 경주 이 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 삼복승으로 말씀드렸던 마필이 한라영산이에요. 한라영산. 원당봉은 뭐 이건 쌍대가리입니다. 원당봉은 쌍대가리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내가 새벽 행진에 눈이 씌어가지고서 이거를 한라영산을 제가 3착으로다가 말씀을 드리고, 당시 UCC 방송에서도 제가 한라영산을 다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배당도 참 좋았는데 20배짜리 요걸 내가 삼복승으로 추천드렸다가 이게 또 2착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미쳐버리죠, 그런 거. 예. 삼복승 추천했는데 2착 들어오는 경우. 일단 뭐 7번마 한라영산 뭐 여전히 마필 상태 이상 없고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뭐 10번마 제1왕초.
자, 이 마필도 뭐 여기서 뭐 안 될 게 없는 마필이고 앞선에 빠르게 가담하는 마필이고, 이 마필은 별로 이렇게 부담 중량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10번마 제일왕초도 충분히 안정적인 뭐 충마까지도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상황이에요. 그래서 7번 한라영산, 10번 제일왕초, 뭐 이번에 거리가 조금 내렸는데 3번마 새벽행진 3두 정도 인기마들 간의 접전 양상의 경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무래도 제가 조교 때 냄새가 너무 나는 마필이 있어요, 지금. 9번인데요, 아랑조아. 이건 뭐 하루에 막 보통 4바퀴, 5바퀴 이렇게 9보 위주로 지구력 보강을 하는데, 이 아랑조아가 여기서 만약에 선행을 나간다. 일단 특등대부, 1번 특등대부 때문에 선행 나이가 좀 여의치는 않지만은 빠르게 나가준다 그러면은 이 아랑조아가 지금 준비를 너무 티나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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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력 보강시키는 그런 조교였기 때문에 9번 이 아랑조아가 먼저 또 선행을 나가면은 이게 또 모르는 거예요. 이거 충분히 이거 될 수 있는 그런 지금 마필 상태이기 때문에 조교를 통해서 마필은 분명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번마 아랑조아. 자, 비인기마 중에서는 9번마 아랑조아. 자, 이 마필 한번 요번에 꼭 주의 깊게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여타 다른 마필들은 다 뭐 그냥 그럭저럭 자기 상태 유지하는 정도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고, 7번 한라영산하고 10번 제일왕초, 그다음 9번만 아랑조아, 딱 3주 정도로만 제가 압축을 해드리면서 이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토요일 3경주입니다. 한라마 1등급 1700m, 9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 제가 미리 공지해드린 대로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제가 오프닝 멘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인기권 마필 중에 한 마리가 좀 불안해요, 지금. 2번마 신천돌체. 자, 이거 직전 경주에 제가 뭐 강력하게 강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경주 이후에 지금 그때는 지난번이죠. 지난번 우승할 때는 마필이 정말 이 막 뭐랄까 이 활기? 활기라 그래야 되나? 완전히 똘망똘망한, 마필이 그냥 완전히 무슨 차돌맹이 마냥 땡글땡글했어요, 이렇게 말이. 근데 이게 이번 주에는 별로 말이 좀 맹해요. 이게 신천돌체 같지가 않아요, 이 마필이. 좀 어디 좀 뭐 나사가 하나 약간 풀렸다거나 좀 맹한 지금 그런 상태인데, 일단 신천돌체 상당히 좀 저는 조교 때 그렇게 뭐 조교 강도도 그렇고 강도보다 마필이 일단 이렇게 구보속보 때 쓱 걸어가는 모습만 봐도 어딘가 좀 매가리가 없다, 활력도가 좀 떨어진다, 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좀 불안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지금 진치가 참 이게 조교 때 보면 뭐 완전 뭐 많이 날라다니는데 이 후지 들어가는 것도 잘 들어가고 탄력, 보폭 잘 나옵니다. 아주. 부담도가 좀 높아서 그렇긴 한데 진치 마필 상태 아주 좋다. 예, 새벽 조교 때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었고요. 저는 이제 고배당마로 한 마리를 잡으면 언급을 드린다 그러면 이제 3번만 명마탄생인데 조교 강도는 그렇게 강하게 시키지 않았어요, 이번에. 그냥 가볍게 구보속보 위주로 돌리는데 마필의 그런 활력도 이런 거는 걸음에 좀 힘차 있는 그런 모습은 좀 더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요 근래에 봤던 모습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마필 상태 걸음걸이 좋았다. 이게 명마탄생 이 11조 자연철 마방에서는 웬만하면 말을 이렇게 습보로 안 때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스피드 쫙 날아가는 그런 모습, 그런 거는 조교 때 사실 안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구보 속보 때 보여주는 그런 걸음을 가지고 이 11조 마필은 그 조교 때 좋다 안 좋다를 이제 그걸 판단을 해야 되는데, 마필 상태는 지난번보다 좀 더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3번마 명마탄생. 자, 이 마필도 일단 좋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어느 정도 팔릴 수 있는 마필인데, 네, 8번마 추종불어. 자, 이 마필도 뭐 가면 갈수록 조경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아주 힘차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번 신천돌체가 직전 대비 조금 불안한 모습이고요. 진치, 뭐 강약 조절하면서 아주 스포 때 스피드 잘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고, 명마탄생하고 8번마 추종불어 3번하고 8번 요 두 마리 마필은 직전 대비 조금씩 좀 회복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신천돌체가 당일 배당판 뭐 강축으로도 팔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신천돌체만 자빠진다 그러면은 이거는 배당이죠. 마필 상태가 좀 불안하기 때문에 자, 3경주 제가 배당을 노리고 메인급으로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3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토요 중계경주 UCC 방송 마무리 짓고요. 네, 현장에서 시원하고 깔끔한 적중으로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